안녕하십니까. 정통경매 사례분석 정경사TV 오신 구독자 여러분, 깊은 감사드립니다. 방문자 여러분도 환영합니다. 해외 구독 비율이 높은데 정경사TV가 해외 교포 여러분도 어떤 추억을, 고국에 대한 추억, 리턴 홈에 대한 대비 겸해서 그 댓글도 남기시고 서로 소식도 전하고 그렇게 지냈으면 합니다. 오늘 그 영상 대상 물건은 다가구 주택입니다. 저도 이 경매 특유한 어떤 legal mind로 바탕으로 한 법률 전문성, 투자 경험, 뭐 아산군 신창면 공화리 539-1 쇼츠로 만든 영상이 있습니다. 제가 한 40여 년 전에 취득을 해갖고 한 8배 정도 판매를 했나? 얼마 되지도 않아서. 근데 지금은 신창역이라고 지하철역까지 들어가 있네요. 자, 제가 이제 그 경험이 좀 풍부한 분야도 있지만은 주택연금이 많이 거론이 되는데 주택연금 들지 마세요, 뭐 사기예요, 그 썸네일하고 제목으로 어그로 후킹을 시도하는 그런 영상까지 가끔 저도 이제 노후 대비 안정한 노후를 대비해야 될 그런 이제 연령층이기 때문에 그걸 쭉 영상을 보니까 주택연금이 뭐 장기간 30년 이상 뭐 이 연금을 지급한다든지 해갖고 주택가격이 떨어질 때 대비해서 주택금융공사에서 보증을 드는 모양입니다. 그 보증에 대한 이제 복리 계산 한 20년 초과가 되면은 그 다음에 또 20년 초과된 그런 주택연금 수령액, 이 수령 시점부터 복리로 쫙 해서 증가돼 갖고 한 30년 되니까 한 9억짜리 12억 근접해 갖고 전혀 잔여 부동산 가치가 없더라. 그런 이제 그 영상들이 많아서 저도 한번 이 공부도 하는 것도 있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정 부분은 제가 나 전문가다 하고 잡을 수가 있는데 이 주택연금하고 대비를 해보니까 차라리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. 차라리 정기 예금을 들고 뭐 어떻게 또 계산의 신들이 많습니다. 이 유튜브 분야에는.
여러 가지로 한번 생각을 해보다가 그거 차라리 1년에 연봉 한 4천만 원 정도로 생활을 여유있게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매년 1년차 4천만 원 대출 받고 2년차 그 변제해야 된다 그러면 8천만 원 대출 받고 3년차 1억 2천 대출 받고 해서 계산을 하면은 12억 아파트를 같은 연도를 그 수령을 했다 할 때 어떤 계산이 나올까 또 궁금했고, 우선은 단순하게 그냥 이 다가구 주택 연 4에서 5% 요새 그 수익성 부동산 건물들 이 오늘 저 말씀드린 다가구는 연신내역하고 독바역 뭐 역세권 가깝고 뭐 보건 불광지소도 있고 학교 학군이야 뭐 우리 이 다가구 주택 검토하는 연령층에서 그래도 그 임차인들 입장에서는 이런 어떤 그 교육 시설이라든지 교통 여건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왜 임대가 잘 나가야 되니까요. 다가구 주택인데 다가구 주택이 요새 그 수익성 그런 어떤 뭐 꼬마 빌딩이든지 이런 건 디지털 세일의 세상이 왔기 때문에 그냥 발품 팔아서 걸어서 동네 상권에 가서 점포에 가서 뭘 사다 먹는 그런 시대. 저부터도 하다못해 쌀부터 시작해서 전부 쿠팡, 뭐 네이버 쿠팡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없는 게 없더라고요. 그 저기 물건이. 그러면은 그렇게 그 품목을 다 쟁여놓을 어떤 가게가 있겠습니까? 그러니까 가게를 일부 안 찾아가고 대개 쿠팡으로 소모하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아무리 소비경제가 죽어도 사람이 잘 공간은 필요하니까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어떤 공간, 방 하나 기준에서 서울이 70만 원을 초과한다고 그러는데, 그럼 다가구 주택이 어떤 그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. 다가구 주택을 차라리 뭐 단독주택을 사서 신축을 하든지 평당 뭐 아무리 뭐 올라서도 직접 건축하시면은 평당은 600선 500, 600 정도면 가능하지 않을까 해서 연 한 5% 관리비 뭐 본인이 수선이라든지 건물 여러 가지 조금이라도 손보실 수 있으면 더 관리비 포션이 줄어드는 거고, 뭐 동네 어떤 그 저기 시설 업자한테 주더라도 한 1% 정도 감안하고 5%에서 한 1에서 약간 뭐 웃도는 그런 어떤 그 필요 유지 수선비 빼고 연 4%가 나오는 다가구 주택을 매입할 수 있으면은 주택연금 단점이 다 커버되는 거 아닌가. 내가 살고 일정 부분은 살고 월세가 나오는데 연한 4% 나온다. 그러면 10억 들여서 물건은 장만하고 이 물건은 뭐 8억 6천입니다. 감정가가 한 10억 들여서 그 건축비까지 다 포함해 갖고 연한 5%가 나온다면은 연한 4%, 연봉 한 4천만 원에 맞춰 갖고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정경사TV 이 지금 본건 지금 다가구 주택 외에도 농지연금도 그 영상 하나 올리고 추가로 뭐 제가 새롭게 개척하는 분야는 새롭게 갱신된 제도나 법률 다 검토해 갖고 정확한 걸 점검한 다음에 영상으로 구성합니다. 영상 제작에만은 성실성, 정경사TV의 그 지향점 세 개 중에 하나입니다. 법률 안정성, 아니 법률 전문성, 경매 노하우, 영상 제작에만의 성실성, 다가구주택도 <clears throat> 꾸준히 공급을 해드릴 테니까 새로운 정보도 접하실 수가 있고 권리분석에 대한 어떤 그 법률 전문 어떤 분석까지 여러분은 그 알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정경사TV 영상을 꾸준히 구독, 좋아요, 알림으로 <clears throat> 구독을 하시다 보면은 그러니까 노후 안정을 꾀할 수 있는 그런 부동산에 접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장담합니다. 이 지금 지역주택조합이 소유자인데 소재지는 불광동 140-17 세 번 유찰됐죠. 세 번 유찰된 반값이죠. 서울 법원 관내는 인천 의정부 전부 다 뭐 30%씩 1회 그 저감률이 30%씩이고 51%까지 떨어졌습니다. 감정가 8억짜리 4억 1200. 이걸 해서 감정가 대비 4, 5%. 뭐 어쨌든 경매라는 거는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수익 배율이 적용될 수 있는 그런 분야입니다. 싸게 산다는 건 좋죠. 왜 투자 금액이 적은 상태에서 이 방 하나마다 어떤 가구 몇 가구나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방 하나 기준 면적 70평 70만 원 해갖고 연한 5% 정도에 맞출 수 있는 그런 계산이 나온다면은 훌륭한 물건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주택연금에 비해서. 이 지역주택조합이 그 경매로 많이 나오는데 토지 확보율이 95%. 이 무리죠, 무리. PF 지금 부실로 지금 그 재무 불건전, 재무 어떤 위태로운 뭐 부채 비율 한 200%면 불안하다 그러는데 그 선상에 가 있는 건설사 많습니다, 지금. 그런 어떤 제도권 금융을 얻어내도 그런데 이거 지역주택조합 토지 확보를 95%를 하다 보면 여기까지 가다가 넘어지는 것 같습니다, 다.
재건축, 재개발, 주민 70% 동의. 자기 자본이 뭐 문자에서도 보시다시피 이건 내 자본 들어가야 되고 이거는 동의받으면 되고 어려운 거죠. 지역주택조합이. 이 물건을 취득하는 데는 그 뭐 법인, 상대방이 소유자, 채무자가 뭐 법인이 됐든 개인이 됐든 마찬가지입니다. 경매에서는. 자, 중복 사건이 있다는 거는 먼저 신청한 경매 신청자가 있고 추후로 시점을 달리해서 두 당사자가 더 신청한 사건입니다. 그러니까 청구 금액이 작다 하더라도 그런 중복해서 신청한 경매 신청자들이 있으니까 취하 가능성이 많지는 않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5월 7일입니다. <clears throat> 말소 기준 근저당 권리 뭐 따질 게 없습니다. 이게 지금 뭐 전입자 한 명이 있는데 뭐 임차인으로 그 임차인이다 하고 확정적으로 조사된 건 아닙니다. 현황 조사서하고 물건명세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최모 씨가 2024년 2월이니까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 뭐 말소 기준 권리보다 한 3년 뒤지네요. 그리고 가압류, 가등기까지 있고 뭐 어떻게 돼서 이 가등기까지 설정이 됐는지 이 그냥 지역주택조합이 토지 지분을 확보를 해서 재개발에 어떤 그 주거여건 향상이라든지 아파트를 건축을 해야 되는데 왜 중간에 이렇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한 다음에 2021년도에 가등기까지 해줘야 되는지 벌써 이 정도 되면 2023년 10월 정도 설정일인데 이 정도 되면은 사업이 흔들렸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현재는 지역주택조합이 1, 2층으로 이용 중이라는 기재가 있고 뭐 명도라든지 뭐 경매 취득해서 인수금이 법원에는 잔금 외에 별도로 예측 불가능한 그 인수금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<clears throat> 현황조사서, 임차인, 점유인, 미상, 점유 부분 미상, 미상 이렇게 적혀있죠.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주민등록 전입일입니다. 말소기준금보다 후일이니까 신경 쓰실 거 없습니다. 최선순위 설정이 좀 뭐 말소가 안 된다든지 선순위 임차인이 있었는데 그 경매 잔금에서 배당 요구를 했는데 못 받으면은 인수인이 이게 인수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뭐 소멸되지 아니하는 건 이제 기록하게 돼 있고, 낙찰가 분석에서 이제 단순하게 비교 평가를 했는데 대개 한 80% 정도에서는 그 낙찰이 됐던 모양입니다. 882 64 딱 그냥 그 일반 프로테지 이게 이제 유료 사이트에서 제공할 수 있는 최대한의 서비스입니다. 일반적인 그 하지만은 아파트나 빌라 다세대 뭐 이렇게 좀 거래 건수가 많은 어떤 물건 분야에 비해서는 거래 건수가 희소하기 때문에 이 프로테지를 믿어야 될지, 그건 이제 현장에 임장은 어차피 가실 거니까 가서 급매물 시세를 파악을 하시고 하시면서 내가 얼마나 더 써야 되나, 급매물보다는 조금 더 써야겠죠 아무래도. 하지만 급매물보다 훨씬 낮게 쓰면은 낙찰될 확률은 적어지는 겁니다. 급매물 시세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. 현장 가셔갖고, 그러고 수익을 내가 연 5%가 과연 이 임대를 다 잘 나갈지, 이 인접지 임금 부동산 정보는 항상 어디나 있으니까, 그래서 임장을 가셔갖고 잘 파악하셔갖고 성공적인 입찰하시기 바랍니다. 금으로도 이 다가구 주택을 좀 많이 취급할 예정이니까 구독, 좋아요, 알림으로 정경사TV 응원 부탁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